안녕하세요, 더히입니다. 오늘은 콩순이 스티커 색칠북을 다시 가져왔어요. 저번에 다이소 색연필이 너무 별로였어서 파스넷을 구매했습니다. 36색. 이 아가를 색칠할 거예요. 얘 누구지? 얘 이름이 콩콩이. 콩순이 동생 색칠해볼게요. 어? 이거 뭐야? 느낌 너무 좋아. 이거 완전 부드러워요. 나 때는 말이죠. 파스넷이 뭐야? 완전 뻑뻑한 크레파스밖에 없었다고요. 그때 이게 있었으면 아마 그림 완전 열심히 그렸을 것 같은데. 눈 경계 조심하고. 입 안쪽은 핑크색인데 핑크가 이거밖에 없어요. 명도가 높지 않으니까 흰색으로 안을 칠하고 그 위에 한 번 더 칠해줄게요. 이제 곰돌이 차례. 오, 이 색도 좀 진하네요. 그럼 상아색을 전체적으로 칠하고 이제 살살 위에 올려볼게요. 분홍색으로 칠해진 병아리 있잖아요. 저는 노란색으로 칠할 거예요. 병아리는 노란색이 예쁘지. 옷은 연보라로. 유아들은 파스텔 계통이 예쁘더라고요. 왜 캐릭터들은 대부분 단벌이잖아요. 매번 갈아입으면 아무래도 애니메이터 분들이 영혼을 갈아 넣겠지. 죽을지도 몰라. 그러니까 이럴 때라도 이렇게 색칠하면서 색상 변화라도 주는 거죠. 헤어밴드도 옷이랑 세트로 만들고 모발은 핑크 브라운처럼 보이는데 그런 색이 없으니까 브라운으로 바탕을 깔고 이제 핑크로 덮을 거예요. 삐져나온 부분은 면봉으로 닦을게요. 이제 좀 더 선명하게 칠하면서 명암도 넣어볼게요. 면봉으로 잘 닦이니까 머릿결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게 덧칠하면 그 위에 딱 안착하는 게 아니고 그냥 얹어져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조금씩 밀려요. 보라색 하는 김에 옷도 같이 칠할게요. 곰돌이도 좀 더 선명하게 만들어줄게요.
헉, 애가 노래졌어. 이거 완전 웜톤이에요. 이제 눈동자를 좀 더 선명하게 할 건데 갈색으로 주변 칠하고 중앙은 블랙으로 그려줄게요. 짠! 완성! 근데 배경이 마음에 안 들어서 자를 거예요. 뒤에는 송이인데 어차피 내 마음대로 칠하니까 이거 뜯어도 괜찮아. 흰 도화지에 붙여볼게요. 주변은 하늘색으로 칠할 건데요. 파스넷에 원하는 색이 없어서 이거 오일 파스텔로 콩콩이. 얘는 저번 시간에 칠했던 밤이에요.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